욥기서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욥기서 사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말씀하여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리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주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 어, 그것은 어, 지식적으로 아는 것과 직접 경험하면서 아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지식적으로 아는 하나님은 우리가 적당하게 하나님을 믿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적당히 십일조하고 적당히 봉사하고 이만큼 하면 되었다라고 생각하지만은 경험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헌금을 하는 일에도 최선을 다해서 정말로 최선을 다해서 하고 봉사하는 일에도 최선을 다해서 하고 내 주변과 이웃을 대할 때도 최선을 다하게 되지요. 지식적으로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 그것은 마치 호랑이를 그림으로 안다든지 지식으로 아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글 속에서 직접 호랑이를 맞닿으면 지식적으로 아는 호랑이는 아무것도 아니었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느끼게 되지요. 동굴을 경험하지 않으면 참 빛의 소중함을 알지 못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코로나 시국 가운데서 자유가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것을 직접 경험합니다. 과거에는 그냥 우리가 자유롭다라고 생각을 했었지 이만큼 자유가 소중하다라는 것을 알지는 못했었죠. 그러나 이 자유가 우리의 행동을 제약을 받고 생각을 제약받고 마음대로 할 수 없다라는 것을 직접 경험하고 난 뒤에 일어나는 자유는 엄청나게 다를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불신과 원망을 만들어내죠. 그래서 고난이 주어지면 홀로 남겨졌다라는 생각이 가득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불신과 원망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 불신과 원망이 가득 차고 그것을 통해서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이 있다면은 그 가운데서 다시 새롭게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상담의 기법 중에 빈 의자 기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분노가 쏟아지거나 뭔가 원망이 쏟아질 때 자기 앞에 빈 의자를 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빈 의자에 자기의 원망의 대상, 어, 불평의 대상을, 대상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죠. 충분히 그 사람과 자기의 마음속의 이야기를 쏟아내다 보면 어느 순간인가 그 사람을 이해하게 되고 그 사람이 나에게 왜 이렇게 했는지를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서로가 화해를 하고 용서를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환경은 변하지 않았는데 그 원망과 불평이 사라지는 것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던 탕자의 비유를 여러분 잘 아시죠? 어, 예수님의 어느 부자에게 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둘째가 아, 아버지에게 상속받을 것을 미리 당겨가지고 상속을 해달라고 해서 그것을 가지고 어, 자기가 먼 길로 떠납니다. 어, 먼 길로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이것저것 살아보다 보니까 아, 처음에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하고 자기를 따랐는데 나중에 더, 모든 재산을 다 잃고 나니 아무도 자기를 돌아보지 않더라라는 것입니다. 자기 편에 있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어, 사람들이 자기를 좋아한 것은 자기를, 아, 자기가 아니라 자기 재산이었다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됩니다. 나중에 고통 가운데서 돼지 우리를 치는 그러한 어려움을 겪게 되고 어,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하면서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갈 마음을 가지게 되죠. 내가 이렇게 사는 것보다 차라리 아버지의 종으로 사는 것이 훨씬 낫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아버지에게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그가 아버지에게로 돌아가는 그 동네 어귀에서 그는 아버지를 만나죠.
아버지를 만나서 아버지에게 용 잘못했다고, 그리고 아버지의 종으로 내가 있게 해달라고 말하기도 전에 이미 아버지는 그 아들을 껴안고 그 아들을 집으로 데려다가 옷, 뭐, 목욕을 시키고 새 옷을 입히고, 그리고 내가 잃어버렸던 아이를 찾았다라고 하며 온 동네에 잔치를 베푸는 것을 보죠. 그러니까 잃어버린 아들, 탕자는 비로소 아버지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장남은, 큰아들은 늘 아버지 울타리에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시키는 것을 늘 불평 없이 했었습니다. 아, 나중에 이 장남이 밖에서 일하다가 돌아와 보니 이 둘째 아들, 모든 재산을 다 잃고 돌아온 이 둘째 아들을 위해서 아버지가 잔치를 베푼 것을 알고 분노가 쏟아지기 시작하죠. 나는 지금까지 늘 아버지 곁에 있었는데 나를 위해서 짐승 한 마리 잡아주지 않더니 저 모든 것을 탕진하고 돌아온 저 아들을 위해서는 이렇게 잔치를 베푸냐고 원망과 불평을 쏟아냅니다. 그제, 그때에 아버지가 하는 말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때는 내 것이 다 내 것이 아니냐라고, 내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며, 오늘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비로소 얼마나 큰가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쩌면은 욥은 탕자와 같은 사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에는 어, 불평 없이 원망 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마음껏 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한순간에 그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난 뒤에 친구들과 함께 논쟁하는 논쟁의 이야기를 우리가 지금까지 보면서 마치 자기 자신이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친구들과 또한 거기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라고 서로 논쟁하는 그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면서 도저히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욥과 내가 도저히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는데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겪게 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욥과 또한 이 모든 것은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의 그 논쟁 속에서 하나님은 욥에게 찾아와서 네가 정말로 나를 잘 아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내가 이 세상이 어떻게 되었는지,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내가 그때에 <laughs> 있었는지, 그리고 소-, 세상이 어떻게 지금도 움직여 가고 있는지, 내가 세상에서 저렇게 포악하게 저렇게 강한 동물들을 내가 통제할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오늘 비로소 욥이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하는 고백입니다. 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냐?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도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말을 했다라고 고백하죠. 지금까지 욥이 고백했던 이 모든 것들, 그것은 자기 스스로도 알지 못하는 이야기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막연히 알고 있었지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학자들과 목회자들, 현장에서 목회하는 목회자들이 성경을 읽는 관점들이 다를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은 늘 성경을 학문적으로만 연구하고 그것을 가지고 어떤 이런가 그런가를 판단하여 학생들에게 가르치기 때문에 실제로 몸으로 경험하고 하나님과 하나님에게 끊임없이 부딪히며 경험하는 목회자들과는 성경을 보는 관점이 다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이 성경을 보면서 학문적으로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이 학문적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는 지옥이 없다라든지, 또 어떤 신학자는 예수님의 재림이 없다라든지 부활이 없다라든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나 현장에서 목회를 하는 목회자들은 수도 없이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현장 속에서 일어나는 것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다시 경험하고 알게 되지요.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고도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말을 하였다라고 고백하는 욥은 지금까지 자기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너무 조그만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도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면서 마치 모든 것을 알고 있다라고 고백하는 그러한 욥의 모습을 보죠. 그러나 이제 욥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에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동안에 듣고 아는 것에 멈춰 있었던 내 자신이 이제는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주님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스스로 거두어 드리고, 무엇을 거두어 드립니까? 지금까지 무지한 말로 하나님에 대해서 쏟아냈던 이 모든 말들을 거두어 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오늘 욥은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다라고 고백합니다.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다. 우리가 인생의 고난을 겪고 그 고난 속에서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곳에 보냈는지, 왜 나를 이 자리에 있게 하셨는지를 그 끊임없이 함께 고민하고 하나님 앞에 질문하고 하나님과 함께 대화를 나누지 아니하면 하나님에 대해서 온전하게 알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고난을 겪고 쓴뿌리를 겪으면서 하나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갔던 사람들은 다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깨닫게 되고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힘써 달려가는 용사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죠. 오늘 그렇기 때문에 재앙은 우리에게, 이것이 재앙은 우리에게 어둠이 아니라 새로운 빛을 경험하는 기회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욥은 이렇게 내가 그동안에 귀로만 듣기도, 듣기만 하였는데 이제는 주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라고 고백했던 이 고백처럼 여러분이 그동안에 알았던 하나님보다 더 깊이 하나님과 대화를 나누고 묵상하며 인생의 이 고난의 터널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새롭게 믿음의 결단을 하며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인생의 고난 앞에서 욥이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라고 고백했던 이 고백처럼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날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환난과 어둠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깨닫는 소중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놀라우심, 하나님께서는 못할 일이 없다라고 고백했던 이 욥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시면 다시 반전의 인생이 우리에게 펼쳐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예전교회를 긍휼히 여겨주시길 원합니다. 예전교회가 믿음의 바탕 위에 서게 하시고 예전교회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교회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전교회에 귀한 직분자들을 세워주셨사오니 우리 장로님들과 우리 권사님들과 안수집사님들과 집사님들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에게 영적인 권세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성도들을 돌아오기에 불, 불편하지 않도록 또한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날마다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연약한 이들을 강하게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친히 안수하여 주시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더 깊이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한 해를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수술을 하고 회복하는 이승의 권사님에게 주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치료하심이 강하게 일어나게 해주셔서 속히 회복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오늘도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